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남 대호 2.5번 수로에 왔습니다. 2번 수로라고도 하고 2.5번 수로라고도 불리는 곳이고요. 이곳은 대호권 수로 중에 수초가 가장 빽빽한 곳입니다. 보통은 이곳 평상시에는 그닥 재미가 없는 곳이지만 산란기 때가 되면 본류권에서 산란을 위해서 이 안쪽까지 붕어가 엄청나게 올라탑니다. 매년 제가 산란기 때 군침만 꿀떡꿀떡 흘리던 이 논 옆자리 부들이 굉장히 많고 이제 4자급부터 포함해서 월척급까지 붕어 엄청나게 나오는 자리였는데 지금 현재 낚시인들 거의 없습니다. 며칠 장박하신 분들도 이번 비 내리고 이 2번 수로, 2.5번 수로 쪽에서 이제 붕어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근처에 이제 장박하시는 분들도 이제 낚싯대 다 걷어놓고 계신데, 이 자리, 여기서 고기 안 나오면 이제 대호권 수로에서 이제 고기 <laughs> 거의 못 잡는다고 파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 낚시 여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최근 비가 내려서 바닥도 보시다시피 질퍽질퍽합니다. 바닥 상태도 안 좋고 현재 붕어 움직임 전혀 없고 입질도 거의 못 받고 있습니다. 2번 수로, 2.5번 수로 생각하셨던 분들, 현재 낚시 여건 너무너무 안 좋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다만 예년과 다르게 이곳 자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고기가 안 나온다는 소리가 되고요. 최근 들어서 이쪽 대산수로권 조황이 예년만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도 항상 자리가 비지 않는 여기 양어장을 이루는 포인트인데 이쪽 라인에 2명, 건너편에 두세 명 정도 전부입니다. 지금 날이 좀 좋으면 바짝해서 이제 며칠 이제 수온이 오르면 이제 붕어가 다시 올라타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이번 주는 이것 출조 자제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현재 조황도 안 좋고 낚시 여건도 정말 안 좋다는 거 참고되셨으면 하고요. 2.5번 수로 이렇게 조황 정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조황 소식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